보충 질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이정임 의원님 질문하시고 국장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옥래 국장님 답변 잘 들었습니다. 본 의원은 이번 시정 질문을 통해서 꽃에 대하여 공부도 좀 많이 했고요. 시간도 많이 투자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관내에 도로변을 돌아보면서 각양각색으로 가로변에 대형 화분부터 작은 화분까지 있는데 일관성이 없는 그런 현황을 지금 PPT에 나오고 있죠? 넘겨주세요. 첫 번째 화면과 두 번째 화면은 우리 화단 모양을 제가 다니면서 찍어봤습니다. 우리 각 읍면동에서 아름다운 동 가꾸기 사업으로 저렇게 화단을 조성하고 있는데 메리트가 우리 제천시를 상징하는 메리트가 없었습니다. 또는 그 시내 중심 도로, 그 외곽도로 화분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2200여의 대형 화분을 설치했다고 하셨는데 그 숫자도 뒤에 답변서에 첨부 자료에 보면 숫자도 틀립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숫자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시에서 그 노후화된 화분이라든가 새로 화분을 구입할 때는 심사숙고해서 우리 시에 맞는 화분을 선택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이게 최고 오래된 화분이 12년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는 나름대로 이제 시대에 맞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부는 지금 조금 그래도 주변하고 좀 약간 아쉬운 부분 등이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저희가 이제 연차별로 지금 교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사각과 원형 이런 화분들이 있는데 본의원이 생각할 때는 역전 광장이라든가 또는 버스 정류장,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 그런 곳에는 꼭 밑에다가 이렇게 사각이나 둥근형으로 설치하지 않고 플라워 볼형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 타입으로 쉽게 말하면 꽃 걸이용, 꽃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거, 저게 보니까 예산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저런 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관공서나 또는 광장이나 그런 곳에 플라워 볼을 사용하여서 우리 시를 아름답게 꾸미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예, 이거는 뭐 대형 화분과는 좀 약간 별도의 그런 사항이 되는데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형 화분을 바꿀 때에도 똑같은 것을 단지 새 거로만 바꾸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포함을 해서 좀 더 시대에서 가장 최첨단적인 것 부분에 되도록 함께 검토하겠습니다.
네, 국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지금 대형 화분 설치가 되어 있는 곳에 12년간 보관을 했기 때문에 발로 차이고 그동안 연수가 많이 쌓여서 깨진 것도 많았고요. 빨리 처리해야 할 그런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꼭 거리용이 화분하고 차이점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좁은 공간에는 저런 디자인을 선택하는 방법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대안을 제시한 겁니다. 그 꽃 식재에 대해서도 우리가 가이드라인이 없어요, 지금. 여러 가지 종류의 지금 6종류인가 2014년도에는 6종류의 꽃묘 생산을 해서 제가 그 꽃묘 생산하는 현장에도 다녀왔습니다만 그 종류가 중요한 것도 또 중요하죠. 사실 예쁘게 가꿔야 되고 우리 시에 맞는 꽃을 해야 되고, 그쵸? 잘 살아야 되고.
그렇죠.
근데 꽃을 식재하는 것도 좋은데 우리 시는 환절기라든가 아니면 계절 온도차가 너무 많아서 예쁜 꽃도 약하게 빨리 죽을 수도 있고 또 오래 갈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많은 예산을 들여서 동절기에는 꽃, 양배추 그런 곳을 식재해서 갖고 왔는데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동절기에 많이 얼어 죽었고요. 또 아까 화분을 보면 그 대형 화분이 재떨이용이나 쓰레기통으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리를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이제 꽃의 종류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우리가 화분을 놓는 이유는 오랫동안 싱싱한 꽃을 시민들과 관광객들에게 보여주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꽃종을 색상까지 그렇게 선택을 하냐 하는데 앞으로도 그렇게 더 참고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아까 겨울 동절기 그 부분을 말씀하신 저희도 내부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제 기온차가 심할 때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겨울에 심었던 그게 빨리 죽거나 훼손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는 일부 좀 약간 건물이 있는 안쪽에 약간 기온을 덜 타는 데는 그걸 심고, 그렇지 않은 데는 차라리 겨울에는 흙 어떤 화분 형태로 해가지고서는 그 흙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소위 말하는 공백식의 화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까지 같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국장님께서 연구를 많이 하셨나 본데요. 그 꽃식재 가이드라인을 제가 우리 시에서 하고 있느냐고 질문을 드렸고요. 그 화분과 흙으로 인하여 미적 경관 기능을 작용할 수도 있고 또 환경 정화 기능을 할 수도 있고 또 시민들로 인하여 심리적 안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녹색문화운동 및 녹색식물 관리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우리 시에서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각 읍면동이나 그 공동주택에는 그 지역 주민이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지원을 하시면 될 텐데 그런 지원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지금 이제 폭넓게 우리가 이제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것과 유사하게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현재 이통장 목표 관리제, 또 주민자치센터 특화 사업, 이외에 새마을 단체를 중심으로 한 꽃으로 아름다운 도시 만들기 등을 통해 가지고 민간이 동참해서 할 수 있게끔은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부분이 자연스럽게 좀 더 봉사단체 등을 중심으로 해서 확대돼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 두 번째 보면 꽃묘 생산 소요 예산과 그동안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기여하셨다고 했는데 그 서민 일자리 창출을 하셨는데 몇 명이나 좀 하셨는지 저기 파악이 나와 있나요?
예, 지금 보통 연간 한 2,000명 내외 정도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이요?
예, 연인원 2,000명 정도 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우리 노인 일자리라든가 아니면 서민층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앞으로 더 많이 연구하셔서 그분들이 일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3번에 보면 관광 시너지 효과를 위한 꽃밭 조성 사업인데요. 그 제천 비행장 완충지대는 꽃밭과 산책로가 이제 잘 조성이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시민들이 휴식하기 위해서 그곳에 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도라지 씨를 파종해서 금년도에는 이제 꽃을 볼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예,
그 옆에는 또 금계국이 심어져 있는데 지금 꽃 도라지나 금계국이나 이제 막 싹이 나오고 있죠.
예, 예,
근데 이제 잡초가 이제 같이 자라고 있는데 아주 가장 어려움이 많은 서양 토끼풀 또 개망초대 그런 풀들이 같이 자라는데 관리를 어떻게 하실 건지 또 대책은 있으신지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예. 그 부분은 아주 잘 보셨습니다. 저희도 이제 고민스러운 부분인데 특히 못된 마마저 엉덩이에 뿔나듯 개방초가 엄청 그 주변을 아주 엉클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미리 그들이 좀 더 크기 전에 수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것이 그 금계국과 도라지의 어떤 본연의 그 꽃을 퇴색시키지 않게끔 더 각별하게 노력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네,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꽃향기 가득한 제천 각국인데요. 읍면동마다 꽃길, 꽃동산 조성 붐을 확산하고 추진 성과를 평가하여 연말에 시상비 표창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그 표창은 어디 어디 하셨는지.
그거는 여기서 특정 동을 거명하기는 좀 그렇고요. 저희가 4개 읍면동을 표창을 합니다. 360만 원을 해서. 그래서 최우수 지역은 100만 원 등으로 해가지고 꽃도 더 장려하고 거기에 대한 보람도 느끼게끔 하는 그런 시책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런 시책 추진 사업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 읍면동에서 마을 가꾸기나 꽃동산 조성을 잘 했을 때 앞으로도 더 관심을 가지시고 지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국장님, 우리 제천시의 시화는 알고 계시나요?
네, 개나리입니다.
개나리 꽃이죠. 그런데 우리 시를 상징하는 꽃이 개나리인데 개나리가 식재되어 있는 곳이 어디 어디 있는지요?
지금 저희가 이제 개나리가 이제 100m 이상 단위로 식재되어 있는 데는 한 5군데 정도가 됩니다. 그 중에서 제일 긴 데가 우리 이제 시청 앞에 관문주유소에서부터 또 지금 톨게이트 주유소 있는 부근까지가 가장 깁니다. 양쪽으로 다 합치면 한 1,500m 정도 되는데 그 나머지는 뭐 한 몇백 미터, 작은 데는 100m 정도로 해서 한 5군데 정도가 이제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국장님께서도 답변하시느냐고 그 개나리에 대해서 파악을 하셨나 본데요. 우리 시는 지금 한방의 도시이기 때문에 약초를 좀 많이 심었어요. 목단이나 작약 같은 거를 좀 심고 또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무궁화 꽃 동산이나 무궁화를 많이 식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시를 상징하는 개나리 꽃은 그렇게 흔하게 볼 수 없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 개나리꽃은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봄꽃이에요. 개나리가 피고 나면 벚꽃이 피고, 벚꽃이 피고 나면 장미꽃이 핍니다. 그 개나리가 그냥 꽃만 폈다가 지는 그런 식물이 아니고, 제가 개나리에 대해서 우리 시와 꽃이기 때문에 연구를 해봤더니 개나리도 꽃이 피었다가 열매를 맺으면 약재로 쓰더라고요. 연교라고. 개나리가 우리 시화인 만큼 앞으로 개나리를 식재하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지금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한방 약초의 도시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보기 좋은 장소와 평탄한 장소는 약초꽃을 많이 심는 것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나리는 특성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옛날에 우리 담장에 많이 쓰기 하듯이 어떤 그 다른 것과 다른 불편한 곳에 두게 되면 개나리가 피게 되면 훨씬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 비탈이거나 이런 곳에 꺾꽂이를 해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한방 약초의 꽃을 심는 것과 더불어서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해가지고 개나리를 하게 되면은 우리 이제 추운 지역인 우리 제천의 봄도 좀 더 일찍 볼 수가 있고 또한 벚꽃과 연계돼 가지고서 꽃의 도시의 기간을 더 연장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더욱이 시화이니만큼 거기에 따른 상응하는 관심을 앞으로 가질 계획입니다.
네. 또 국장님이 뭐 또 그렇게 하신다고 하니까 제가 뭐 더 할 말은 없지만 그 삭막한 펜스를 친 울타리라든가 그런 곳에 또는 우리 그 시유림 또는 그 교육청 뒷산 그런 곳에 개나리를 식재해서 개나리 군락지를 만들면 그 또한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조성을 할 수 있습니다. 타 지역에서 보면 개나리 축제도 열고 있고요. 또 봄을 알리는 그런 노란색을 상징하기 때문에 아름다움도 같이 함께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당장 이것을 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우리 그 제천을 상징하는 시와 꽃에 대하여 관심을 더 가지시고 개나리 그 군락지는 물론이거니와 사각지대에 불법 주정차 그렇게 하는 곳에 우리 그 개나리를 심으면 아름다움을 상징할 수도 있고요. 또 다방면에 그 꽃을 보는 이들로부터 기분을 좋게 할 수 있으니까 개나리를 많이 식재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나요?
예. 예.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일반 약초꽃을 심기 어려운 사각지대 또 비탈진 면 같은 데를 활용을 하면은 훌륭하게 보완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안을 드린다면 저희가 가로수 밑에 온통 쓰레기로 뒤덮인 곳이 많이 있습니다. 골목길 같은 데도. 그런 데는 그 지역에 사는 주민이나 새마을 단체, 바르게 단체 그런 단체들이 아름다운 그 꽃을 가꾸면 그 쓰레기로 인하여 이렇게 미간을 어지럽히지 않는 그런 범위 내에서 우리가 꽃 가꾸기를 한다면 제천시가 더 아름다워지고요. 관광객 1천만 시대를 맞이한 우리 제천시가 앞으로 그 도시 경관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부분은 우리가 유새마을로 지속적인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지난번에도 전 직원이 시장님까지 동참하셔가지고 청소를 해보니까 아쉬운 곳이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새마을 그 차원에서도 앞으로 꽃을 심는 것도 심는 것이지만 쓰레기를 하나 두는 것은 결국 우리가 꽃을 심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는 생각으로 그 방면에 대해서 좀 더 보완 강화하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소하천이나 또 하천 그 둔지 같은데 지금 우리가 용두 소하천 있죠?
예.
그 부분에 보면 장미꽃으로 이렇게 심어놓은 데가 있습니다.
그 장미는 개나리가 핀 다음에 피는 꽃이기 때문에 그 둔지 같은데 개나리를 심어서 우리 시를 상징하고 또 아름답게 꾸밀 수 있고 그런 사업을 구상하셔서 아름다운 그 하천 가꾸기에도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국장님 생각 어떠신지요?
예, 특히 이제 그 둔치나 하천 옆에 심는 데는 저희가 상당히 이제 그 높이 부분에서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꽃을 심는 목적은 잘 보이기 위함이거든요. 근데 둔치나 하천에 잘못 심게 되면은 그 하천하고 거의 이렇게 좀 매몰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런 경우에는 높이를 좀 더 약간 상향 조정을 해서 확실히 드러나 보이도록 하는, 그러면서 개나리와 기타 꽃들과 이렇게 어울려지도록 하는 방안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네, 그 지금 저희가 뉴새마을 운동 겸해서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하천변에다 꽃 심잖아요.
예,
그러니까 밑에다 저변에다 심는 게 아니라 이 개나리는 울타리 역할을 하니까 울타리 역할용으로 개나리를 식재해달라 하는 부탁을 드린다 이거죠.
그렇죠. 예. 예, 그 말씀입니다.
네.
예.
그리고 시범적으로 각 읍면동이나 우리 그 시유지에 그 개나리 동산을 만들 생각은 없는지요?
아까도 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희가 여러 가지 꽃을 심는 것 중에서 특히 개나리는 시화이니만큼 만약에 약초나 이런 꽃을 심고 난 이후에 같은 값이면 그런 방안으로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개나리는 우리 제천의 시화인 만큼 거기에 상응한 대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준비한 거는 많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보충 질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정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보충 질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습니다.
질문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국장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